여기 안에 있는 소켓 안에 있는 헤드를 돌리는 거예요.
예.
헤드를.
예.
나머지는 그렇죠. 고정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얘를 딱 고정해야지 안이 돈단 말이에요. 자, 왼쪽 보내는 법을 제가 자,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이게 분리가 잘 안 돼 있으면 견봉도 같이 돌아버려요. 그럼 훅이 나버리지.
아. 아.
출발은 오른쪽, 공끝은 왼쪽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예. 왼쪽. 예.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잖아요. 프로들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몸은 밀려가면서 얘가 돌아서니까 어떻게 해? 공이 오른쪽 출발했다 왼쪽 들어오겠죠.
그러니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미간 부분만 위아래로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예.
자, 스윙 한번 해볼게요. 미간 부분만. 자, 시작. 벌리세요. 내려오면서. 그렇죠. 그래서 자꾸 얘를 위아래를 탁탁 벌려주면서 하면 여기 안도 지금 근육도 힘도 생기고 풀리겠죠.
예.
얘를 위아래로 딱 분리시켰을 때하고 분리 못 시키면서 갈 때하고 스윙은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몸 쓰는 게.
아.
지금 선생님이 하는 게 뭐냐면 가운데 때리는 거거든요.
예.
선생님이 이렇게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자꾸 분리시키면서 자꾸 가면 보세요. 여기서 쭉쭉 빠진단 말이에요. 채가.
음.
이게 팔로우로 공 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나쁘지 않습니다. 스톱.
근데 공이 계속 오른쪽으로 가네요.
자, 그렇죠. 괜찮습니다. 그렇죠. 선생님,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한 것 중에서 뭐가 했어요? 여기 지금 어깨가 있고 여기 몸통 갈비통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얘가 분리돼야죠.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선생님 보세요. 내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팔로우 쪽으로.
예. 예.
자, 몸통도 같이 가버리면 얘가 주저앉아 버리죠.
안 되죠. 예.
이 몸통은 안 보내고 이 어깨 있잖아요.
예.
여기 어깨 뭉치 쇄골하고 견봉하고 견갑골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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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견관절 걔만 싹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조금 빨리 할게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스윙을 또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자, 공 때립니다. 다운 스윙 하면서 통은 안 쫓아오고 얘 돌리는 거 있죠. 자, 그걸로 공을 한번 때려볼게요. 자, 시작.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또 하세요. 그렇죠. 자, 나쁘지 않습니다. 자, 또 때려보세요. 그렇죠. 지금 제가 칭찬하는 거 뭐냐면 선생님이 보세요. 건 컨택은 아주 잘한다. 단지 이제 방향의 문제입니다. 그죠?
예.
자, 요번엔 저것 좀 할게요. 선생님, 이 팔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위쪽은 견봉이라고 어깨가 있어요. 밑에 팔은 뭐냐면 팔뿌리가 들어가 있어요. 요 안에.
네.
자, 팔뿌리가 있는데 여기 견갑골이 있거든요.
예.
견갑골에 있는 소켓 안에 이 팔뿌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예.
그래서 소켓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만 돌릴 수가 있죠. 이렇게.
예.
여기 안에 있는 소켓 안에 있는 헤드를 돌리는 거예요.
예.
헤드를.
예.
얘도 고정이 돼야 되죠.
예.
견봉도.
예.
그죠? 이렇게.
예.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요. 이렇게 해서, 그렇죠? 걔를 돌, 요 안에 있는 소켓만 돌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나머지는, 그렇죠? 고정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예.
얘만 돌립니다. 이렇게. 얘가 돌아갑니다. 자, 반대쪽으로 좀 돌릴게요. 걔를 돌리면서 한번 쳐볼게요. 걔를. 그렇죠? 얘가, 얘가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 안에. 여기 소켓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돈단 말이에요. 이게.
예.
이해되세요?
예.
자, 스윙하면서 그거 한번 해볼게요. 다운스윙하면서. 자, 개를 돌립니다. 자시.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개를 돌립니다. 자, 시작. 그렇죠. 돌린다는 게 요렇게, 그죠? 얘를 돕는다는 거죠. 이렇게.
아.
요 소켓에 헤드를 돌립니다.
예.
이렇게 헤드를.
아, 이 헤드를. 예.
그렇죠. 요, 여기 헤드를.
예.
안에 팔뿌리 안에 이 헤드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음.
얘를 이렇게 돌리란 말이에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예, 예, 예.
반시계 방향으로. 그 부분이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자, 그 부분을 반시계 방향으로 자, 돌려볼게요. 그렇죠. 자, 계속 반복. 자, 개를 돌립니다. 그렇죠. 자, 계속 할게요. 자, 많이 돌리세요. 네. 그렇죠.
의도적으로 지금 돌린다고 돌렸는데.
그렇죠.
<laughs>
의도적으로 그걸 또 좀 많이 돌리세요. 여기 안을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예. 예.
그죠? 자, 많이 돌리세요. 그렇죠. 자, 또 해보세요. 이게 이제 이렇게 하니까 보세요. 드로우 볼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더 많이 돌려보세요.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네.
안에 보세요. 여기가 그 견갑골이 있고 여기가 지금 팔뿌리란 말이에요. 얘가 이렇게 돌아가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줘야 된다는 그 안이. 그렇죠. 아까보다 이게 좀 적게, 오른쪽을 적게 갔다.
오른, 예.
그러면 선생님이, 자, 그렇죠.
덜 돌렸다는 얘기예요.
안에 아직 소켓이 따로 못 돈다는 거죠.
음.
얘가 돌면 안 돼요. 얘가.
음.
얘가 돌면 안이 못 돌았잖아요.
그렇죠.
얘를 딱 고정해야지 안이 돈단 말이에요. 견봉이 고정돼야지.
예.
견관절 안에 있는 헤드가 돈단 말이에요. 소켓 안에 헤드가.
예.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예.
요 위에서 좀 돌릴게요. 그렇죠. 요 위에서. 얘가 이렇게 돌아서 와야 된다.
예.
얘가. 근데 못 돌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렇죠. 아프세요?
아니요, 아프진 않아요. 예.
네?
아프진 않아요.
그렇죠. 되게 좋죠.
예.
백스윙은 조금만 해도 괜찮아요.
예.
자, 그러면 선생님 저거 보면서 이제 계속 하는 거죠. 아, 내가 좀 더 많이 돌려도 되겠구나.
예, 예, 예.
많이 한번 돌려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또 때려보세요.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의도적으로 돌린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기존에 했던 건 뭐냐면 왼쪽 보내는 샷이 얘가 이렇게 오면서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얘가 돌린 게 아니고 이 견봉이 돈 거죠. 이렇게.
아,
견봉이 공전을 한 거예요.
예.
얘는 자전을 한 거고.
예.
쓰임이 달랐던 거예요. 얘가 돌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네.
얘 안에서 돌아야 되는데 얘가.
아, 네네.
이해되세요? 그 차이라는 거예요, 지금.
예.
자, 왼쪽 보내는 법을 제가 자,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헤드를, 자, 소켓 안에 있는 헤드를 많이 돌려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양을 조절하는 거죠. 이거 가지고.
예.
아, 내가 소켓이 좀 많이 돌았구나.
예.
선생님, 이 소켓 돌릴 때 이게 분리가 잘 안 돼 있으면 견봉도 같이 돌아버려요.
네.
그럼 훅이 나버리지.
아. 아.
딱 얘는 고정이 돼야 되는데.
고정이 돼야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많이 풀어놔야죠. 금방 돌린 거는 잘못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근데 덜 풀려 있으니까 견봉도 같이 돌아버렸다는 거죠. 자, 백스윙은 조금만 하셔도 됩니다. 자, 시작. 그렇죠. 금방 거 참 좋네. 여기서 공이 조금만 더 뜨고 그 드로우가 요 정도 드로우 나오면 참 좋거든. 나가, 나갔다 들어오잖아요.
예.
출발은 오른쪽, 공끝은 왼쪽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예. 왼쪽. 예.
얘가 도니까 이렇게. 얘가 밀리고 얘가 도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잖아요. 프로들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왜 시키냔 말이에요. 이걸 할 줄 아는 게 제일 빠른 길을 하는 거예요. 제일 쉬운 길이고. 선생님이 지금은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예.
네, 그렇지만 이게 제일 빠른 길이고, 만약에 이 길을 안 가면 어떻게 되느냐? 굉장히 할 게 많고 어려워지는데 잘 하라는 보장이 없어요.
예, 예, 예.
지금 몸이 이미 굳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아, 이번 거 참 좋다. 공끝이 약간만 더 들어오면 참 좋은데 스윙 자체가 참 좋았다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자꾸 만들면 되겠죠.
예.
뭔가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그죠?
예, 예.
근데 그걸 이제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는 거고, 뭐 이런 거 백스윙도 조금 더 잡으면 좋고, 피니시 같은 동작 되게 좋아졌는데.
그러니까. <laughs> 자꾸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연습을 해야 되는데 바쁘셔가지고 할 수 있겠어요, 어디?
예.
<laughs> 어우, 좋다. 이야. 이거 뭐 꼬리는 약간 나가긴 했는데 샷은 참 좋은데요. 이 스윙 참 좋네요. 이거 보세요.
예.
그럴듯해요, 지금 보면.
예. 아이고.
어이구.
<laughs>
자, 좋은 볼 한 개 치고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예.
어우, 좋다. 그래서 선생님 이제 요런 거 보고 이제 반성을 하는 거죠.
예. 안 돌았구나.
아, 내가 여기 또 약간 굳었구나.
안, 예.
약간 얘 밀어놓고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
견봉은 뒤쪽에 약간 뒤쪽에 밀어놓고 자꾸 많이 돌리세요. 여기서 많이 돌리세요. 위에.
이렇게.
약간 뒤, 뒤죠, 여기서. 그 소켓 안에 있는 공을 자꾸 돌리란 말이에요.
예.
그 안에 헤드를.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내려올 때 보세요. 걔가 잘 돌겠죠?
아, 이게 잘 돌면 이게 훅이 이렇게 훅슛이, 예, 훅, 훅샷으로 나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몸은 밀려가면서 얘가 돌아서니까 어떻게 해?
예.
공이 오른쪽 출발했다 왼쪽 들어오겠죠.
그러니까요.
이런 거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어떤 프로도 이렇게 얘기하는 프로가 없더라는 거예요.
어.
왜냐? 지네는 저절로 됐으니까.
아, 잘, 어.
안 굳었을 때 했으니까.
아, 어렸을 때.
그러니까 자기 몸 굳어지면 또 못 고쳐요.
그러니까요.
어, 피니시 때 중심 잡는 거 보소. 백 점. 이 드로우를 제가 원한 거예요. 이 드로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너무 멋진 드로우가 났네요.
예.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구를 잘했던 사람이 야구를 잘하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